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목사님 귀엽대. 루돌프 사슴 거는 <laughs> 12월 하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이 떠오르나요? 산타 할아버지, 선물, 루돌프, 네, 여러 가지 떠오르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땅에 정말 빛으로 오신, 이 땅에 그 사랑을 보여주려 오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이 태어나신 12월 성탄절, 우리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 성탄절 차차부터 시작해서 함께 율동하면서 신나게 따라해 볼게요. 다 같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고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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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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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한 번 더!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시간을 구별하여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을날 저희에게 마음의 풍요로움 또한 허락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찬양 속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아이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 시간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5절의 말씀이에요. 옆에 글씨가 나오니까 우리 부모님들 보시면서 함께 크게 읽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아멘. 빨간불이다. 근데 빨간불에 어떤 친구가 건너려고 해요. 우리 친구는 빨간불에 건너는 친구를 보면 뭐라고 말해줄래요? 네, 뭐라고? 네, 빨간불이 켜졌을 때 건너면 위험해. 초록불이 켜졌을 때 건너야 해. 라고 하면서 아마 못 가게 말릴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 이번에는 짜자잔. 어머, 이런 손으로 먹으면 어떨까요? 네, 손에 묻은 더러운 것이 음식물과 함께 우리 입에, 우리 뱃속에 들어와서 배탈이 나고 그리고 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우리의 손은요, 정말 보이지 않는 세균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밖에서 막 신나게 놀았어. 근데 집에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부터 씻어야 돼요. 만일 친구나 동생이 더러운 손으로 음식이나 간식을 먹는다면 우리 친구는 뭐라고 할래요?
네, 맞아요. 손을 씻지 않으면 안 돼. 손 씻고 먹어야지 라고 말해줄 거예요. 이처럼 누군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우리는 그 친구가 바른 행동을 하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오늘 우리 본문에 읽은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소년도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방향으로 막 갈 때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해 라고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자, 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사무엘은요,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의 멋진 선지자였어요. 선지자는 무슨 일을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전해주는 거야. 꼭 지금의 목사님처럼요. 사무엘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자, 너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끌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미스바라고 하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섬기는 우상을 다 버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좋아했던 것들을 다 버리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면서 하나님을 잘 믿자고 하나님을 잘 섬기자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해 주었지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사람들이 맞아요. 알겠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잘 믿을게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울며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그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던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는데 글쎄 이스라엘이 그곳에 모여 있다는 것을 알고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쳐들어온 거예요. 그때 마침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기도하다가 그 모습을 알고 깜짝 놀라서 사무엘 선지자를 막 찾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사무엘 선지자님, 우리가 지금 블레셋의 공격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어떻게 됐을까, 얘들아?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특히나 하나님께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들을 구해 주셨어요. 어떻게?
갑자기 블레셋 군대가 있는 그곳에 하늘에서 어마무시한 천둥 번개가 뽀뽀뽕 뽀뽀뽕 치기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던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기겁하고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 중에 죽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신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싸워서 이기게 해주셨어요. 자, 누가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해주셨어요. 사무엘 선지자는요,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의지할 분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더러운 손으로 밥 먹으면 안 돼! 빨간불에 건너면 안 돼! 라고 가르쳐 주는 것처럼 옆에 있는 친구에게 우리 하나님은 좋은 분이야. 우리 예수님은 정말로 살아계신 분이야. 날 사랑하시고 널 사랑해. 우리 예수님께로 돌아가자. 라고 예수님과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2장 7절 말씀.
안녕.
광고 시간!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머리도 하고 성탄 트리 옆에 <laughs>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무엇보다 예배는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니 어떤 누구 엄마 아빠의 눈길보다 하나님이 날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2부 활동으로 공과 활동이 있어요. 예배가 다 끝나면 꼭 만들기에 참여하시고 만든 다음에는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도 올려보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전에 공과 활동했던 것 목사님이 이렇게 보면 아, 이렇게 말씀을 이해했구나, 잘 예배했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네, 오늘도 그렇게 활동하고 사진도 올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12월 남은 한 달 내년을 준비하면서 건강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